어느 날 배드워즈에 의문의 포탈이 생긴다.
뭔 소리지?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Nope.
죽어라 이 거머리야.
뚝배기.
아, 달달하고요. 아니, 무야호 세트 좀 그만 팔아. 애초에 저런 세트가 있는 거야? 무야호 세트라는 게 있어? 야, 뭐야, 진짜 있어. 야, 뭔데? 뭔데 이거 진짜로냐? 야, 그럼 무야호 칼 있으니까 무야호 총도 있냐?
정답입니다.
있어! 진짜 있어. 왜 있어 이거? 왜 있는 건데? 여러분, 컨텐츠를 위해서라면은 이 정도쯤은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아, 내 돈 아까워. 아, 괜찮아. 컨텐츠 위해 투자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이랑.
이제 제 겁니다.
야, 이제 샀으니까 머더! 뭐 여긴 또 어디요? 야, 설마. 아니, 하필이면 넘어온 데가 한국 머더야? 잠깐만. 저기요? 야, 뭔데 벌써 시작해. 아, 그 와중에 또 안 떴어. 싫어요? 네, 오늘 게임 로블록스 한국 머더고.
뭐, 뭐였지? 뭐였지?
뭔데 이거? 네, 오늘 게임 로블록스 한국 머더고요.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상당히 빌런이 많다라고 좀 소문난 어, 잼민이도 많고, 이 게임이 내가 알기로 한국인이 만든 게임 중에서 대한민국 인기 수준이 가장 높은 게임이야.
죽어라 이 거머리야.
어, 잠깐만, 어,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어, 야, 살인사건 건어 뭐해? 건어 저거 잡으라고. 한국인이 많다 보니까 예, 알아볼까봐 일부러 위장 전용 스킨, 위장 스킨 끼고 왔고요. 야, 이런 못 알아보겠.
아니야.
내가 이미 여기 와가지고 채팅을 봤는데 벌써부터 벌써부터 뭐가 싸우고 있어. 벌써 그냥 무야호 세트 팔아요. 무야호는 뭐야? 네, 뭐가 되게 많이 싸우고 있고요. 정상수 살만. 야, 잠깐만. 야, 상수형한테 왜 그래? 자, 세 판 만에 murder가 떴습니다. 팔 퍼센트 확률이요. 됐어, 이것도. 야, 내가 이래봬도 원장 머더 어? 삼 레벨이야. 자, 저쪽으로 지나가니까 여기에서 암살을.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은 건 맞아.
야, 눈치 깠냐?
징.
오케이, 암살. 암살하고 나서 어, 들켰다. 야, 괜찮아, 여러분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목격자가 없으면 암살이다.
이거나 먹어라.
어, 너가 건어였구나, 이 카와이한 친구. 어, Moving? Moving?
Nope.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근접샷. 목격자가 없으면 암살이거든. 그렇지.
도망가!
자네 일로 와보지 않겠나. 아프지 않아요. 아프지 않아요. 일로 와보세요. 어, 야. 어, 무빙을 쳐.
어! 아! 아! 죽었어!
그렇지. 도망 그만 가. 아, murder라 가지고 고인물 많은 거 봐. 야, 얘가 총이지. 무빙? 신의 무빙?
어?
뭐야, 아니네? 야, 저기 있는데 왜 안 먹은 거야? 엄마가 이제 게임 그만해서 나가야 돼. 어, 그치. 엄크는 어쩔 수 없지. 어. 야, 남은 거 생존자 몇 명이냐? 마이너스 한 명인데요?
죽어라 이 거머리야.
뚝배기.
아, 달달하고요. 아니, 무야호 세트 좀 그만 팔아. 애초에 저런 세트가 있는 거야? 무야호 세트라는 게 있어? 야, 뭐야, 진짜 있어. 야, 뭔데? 뭔데 이거 진짜로냐? 야, 그럼 무야호 칼 있으니까 무야호 총도 있냐?
정답입니다.
있어! 진짜 있어. 왜 있어 이거? 왜 있는 건데? 일단 시민이기 때문에.
어, 죄송해요. 무빙. 응, 무빙. 신의 무빙. 그렇지. 어찌저찌 피했는데. 저기요, 죄송해요. 무빙. 아하. 야, 이거 현질할 거 없냐? 현질할 거. 와, 브이아이피가 무료 이백구십구 로벅스. 야, 삼백 로벅스도 안 하네. 싸다.
뭔 소리지?
뭐야, 근데 결제 안 돼. 문 열어. 돈 준다고 문 열어.
멈춰!
님 왜 대머리임?
자, 새로운 서버에 입장했으면 로딩하면 자, 채팅 확인한다. 채팅 확인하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싸우고 있다 장담한다. 여기는 뭐 싸우는 게임인가봐. 아무 서버나 일단 들어가면 싸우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도대체 뭔가요?
아, 뭐야. 관전하면 그냥 지금 뭔지 뜨네.
누가 재설정해서 머더 누구인지 알려줘.
기우로 시작하는 사람이야.
오케이.
잠시만 잠시만, 이거 재설정 해가지고 이걸로 설마 직업 말하는 거야? 와, 이거 이것도 전략인가? 이거 전략이야, 티밍이야. 도망가! 도망쳐 친구야!
이것은 수류탄이요! 어림도 없다!
오, 야 이거 야, 방금은 맞은 거 아니야? 야, 여기 막다른 길.
넌 못 지나간다.
죽었어!
라스트 영웅이랑 머더 일 대일 이겨야 된다. 이거 이거 지면은 너 뉴비 모자의 수치야. 아.
뭐였지?
어, 야 잠깐만. 얘 잠수 한 명이 더 남아있었어. 야, 이거 몰랐구나. 머더 녀석. 방금 걔 마지막 아니었어? 아, 한 명이 지금 잠수 상태로 남아있었어요. <laughs> Time over. 아, 뭐야, 잠수가 아니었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뭐야, 죽었어. 게임 끝나고 나서 죽이는 거 봐. 이번 서버는 제발 정상적인 어쩔 티비! 일단 이번 서버는 그나마 좀 그나마 정상적이긴 하네. 그나마 정상적이야. 얘도 막 능력 같은 거 있지 않나?
안녕하세요.
어, 능력 있는데 돈이 없네.
가자!
몰라, 돈 사. 백 로벅스? 해자네.
음, 맛있다.
그래서 이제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다. 어, 잠깐만. 야! 야, 아직 못 사는.
Nope.
심지어 안 걸렸어. 이거는 뭐지? 오, 목숨 두 개. 야, 이거 사야지. 무조건 이거 사야지. 목숨 두 개 못 참지.
뚝배기. 죽었어!
이거 환불해주세요. 부활이 안 돼요. 아, 능력이 머더 전용이라 가지고 머더가 안 걸리면 쓸데가 없어. 제발 이번 판은 제발 머더, 제발 머더. 아무거나 정상적인 능력 하나만 걸리주세요. 아니야, 오히려 괜찮아. 이대로 머더가 보안관을 잡고 내가 보안관의 총을 먹으면은 캐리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보안관 니네 살려줘. 오케이, 여기에서 오케이, 총 먹었지?
Nope.
아, 이게 안 맞았어. 살려주세요. 도망.
뭐, 뭐였지? 뭐였지?
아니, 잠시만요. 아까 저 안 맞은 거 아니냐? 야, 핑 몇이야? 어, 핑 상태가 팔백. 와, 천. 와, 이럴수가. 핑이 천이야. 클릭을 하면 일 초 있다 반응해. 와, 대박 게임. 역시 로블록스는 갓게임이야. 자, 그럼 만약에 혹시라도 내가 murder가 걸릴 수 있잖아, 그지? 어? 아, 제가 또 murder가 무조건 걸릴 거기 때문에 murder가 걸렸을 때 대비해서 머더 전용 칼을 하나 좀 구매. 야, 제발 뭐 좀 사자.
머더 전용 칼을.
어림도 없다.
제발 나 로벅스 좀 쓰자. 여러분들 컨텐츠를 위해서라면은 이 정도쯤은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아, 내 돈 아까워. 아, 괜찮아. 컨텐츠 위해 투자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이랑.
이제 제 겁니다.
야, 이제 샀으니까 머더.
내가 이겼다.
벌써 왜 이겼다, 야. 아니, 어.
뭐였지?
어? 어, 안녕하세요. 야, 지금 비밀 공간 있어. 아, 맞네. 색깔이 약간 다르네. 여기 숨어있다가 머더 나오는 순간 바로 뛰쳐나가서 잡겠습니다.
응, 아니야.
칼 샀는데 퍼블은 좀 너무한 거 아니냐.
기모티!
됐다, 드디어. 살인자 확률 이십일 퍼센트 만에 드디어. 여태까지 워낙 안 나와가지고 녹화를 끄고 있었어. 자, 신칼의 성능을 볼 수가 있겠군.
징, 징,
이거나 드셔. 이거나 먹어라. 이것은 수류탄이요.
야, 다 안 맞아. 어떻게 다 안 맞아. 어어, 봤어. 건어 봤어. 일로와. 그렇지, 원거리 킬. 그렇지, 원거리 킬.
징.
야, 이거 능력 어떻게 써? 능력을 사놓고 쓰는 법을 몰라요. 에라 모르겠다. 잡아. 너도 일로 오시고. 일로와, 일로와. 생존자 어딨어? 너희들은 포위됐다. 어딨지? 야, 어디 있는?
멈춰!
안녕하세요.
일단 먼저 인사를 해줍니다. 인사를 해야지 녀석아. 결국 능력은 못 써봤지만은 무튼 이겼어. 예, 혹시라도 이 능력 어떻게 쓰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일단 오늘 한국머더 여기까지 하자. 아, 재밌다 야. 약간 중간중간에 좀 빌런들 있긴 했는데 그래도 나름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야, 라스트 여기서 만약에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망게임이야.